이것이 리눅스다 3판 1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된 자료는 모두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VMware Workstation Pro를 직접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Workstation Pro는 VMware사에서 다운로드 받아도 되는데요. 우리 카페에 제가 모두 많은 버전을 올려놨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카페에서 직접 받는 걸로 할게요. 자, 웹브라우저 띄워서 우리 카페 주소 뭐였죠? cafe.naver.com에 this is Linux 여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가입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자료랑 모든 걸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자, 글과 자료 다운로드가 모두 가능하니까 왼쪽에 교재 자료실 리눅스 여기 가시면 돼요. 여기 가셔서 자, 우리 VMware 관련된 버전은 모두 올려놨어요. 그래서 VMware면 VM Workstation 다양한 버전 다운로드 얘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공지에 있네요. 자, 교재 자료실 리눅스에 이게 공통 VMware Workstation 다운로드 얘 클릭하시면 자, VMware Workstation 다운로드 버전들이 다양하게 쭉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능하면 뭐 최신 버전 쓰셔도 되는데 우리 책과 이 강의는 현재 최신 버전인 Workstation Pro 17.0.0 얘를 설치할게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시면 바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자, 다운로드는 약 600메가 정도가 다운이 되네요. 자, 다운로드 되면 바로 설치를 진행할게요. 자, 멤버 애차 안 걸리니까 바로 설치 진행하죠. 자, 혹시 VMware Workstation 17.0이 설치가 안 되는 Windows 8 같은 OS라면 그 밑에 버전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진행하시면 돼요. 하나 더, 가끔은 VMware가 조금 문제 있는 PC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버전을 바꿔서 약간의 다른 버전으로 다시 재설치를 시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파일이 다운로드 됐으면 바로 파일을 설치할게요. 파일 열기 눌러서 설치 진행하죠. 자, 설치는 별로 어렵지는 않고요. 그냥 다른 일반 소프트웨어 마찬가지로 거의 다음 다음만 누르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자, 좀 기다려 볼까요? 예. 파일 확장명은 좀 보고 쓸게요. 여기 확장명이 체크되어 있죠? 확장명 체크되어 있으니까 확장명 보고 자, 예 하고 진행할게요. 자, 처음에 설치 로고가 나오고요. 자, 설치 화면이 뜨면 바로 진행하는데 뭐 큰 특별한 사항은 얘도 별로 없어요. 없고 그냥 다음 다음만 눌러주면 설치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얘 뜨고 저는 다음 누를게요. 다음 누르고 가끔 여기서 무슨 요구사항이 있는 경우 있거든요. 뭐가 설치가 안 됐다 나오면은 대개는 재부팅을 해주면 그 요구사항이 설치가 되고 하니까 만약에 그런 요구사항이 나면 재부팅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자, 라이선스 체크에 동의하겠죠? 동의하시고 다음. 뭐 기본값으로 둘게요. 두고 다음. 얘도 뭐 기본값으로 둬도 되는데 이게 이제 업데이트 된 거를 계속 얘가 알려주거든요. 제가 귀찮아서 이걸 끌게요. 이것도 특별히 저희 있는 문제점을 뭐 VMware에 보고하는 건데 얘 안 해도 되거든요. 끌게요. 자, 두 개 끄면은 다음. 자, 아이콘을 바탕화면에 만드는 건데 얘는 켜놓을게요. 다음. 설치. 제가 사실은 설명을 좀 하긴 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음만 눌러도 관계없어요. 설치 잘 되고 별 문제는 없습니다. 자, 설치가 진행이 되면 뭐 오래 안 걸릴 테니까 설치 완료되면 또 이어서 얘기할게요. 하나 더 팁을 말씀드리면 이게 가끔 얘가 멈춘 것처럼 오랫동안 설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럴 땐요, 요 위에 바를 잡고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이게 흔들어 주면은 얘가 진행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뭐 굉장히 오랫동안 뭐 5분 동안 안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은 다시 진행이 됩니다. 자, 설치 완료되면 또 얘기를 이어서 하죠. 자, 설치가 완료됐네요. 혹시 재부팅하라고 메시지 나면 재부팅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피니시 누르고 하면은 바탕화면에 이제 VMware Workstation Pro가 있는데요. 얘와 함께 우리가 필요한 게 Workstation Player거든요. 플레이어도 옆에 끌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시작에 얘거든요. Workstation 17 플레이어인데 여기도 있고요. 모든 앱 보시면은 V 찾으면 됐죠. VMware Workstation Player 17 플레이어 얘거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기타, 파일 위치 열기 할게요. 파일 위치 열기 얘를 해서요. 얘도 어차피 바로가기 아이콘이니까 얘를 여기다 끌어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끌어놓으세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끌어다가 여기다 놓으시면 여기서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드세요. 바로가기 아이콘 이렇게 만드시면 여기도 남아있고 여기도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바탕화면에 있는 얘 둘, 이렇게 얘네 둘을 앞으로 사용을 하는 걸로 하죠. 자, 이제 Workstation Pro를 처음으로 실행할게요. 프로 먼저 실행해 볼게요. 얘를 까니까 얘가 같이 깔려온 거죠. 자, 프로 실행할게요. 프로를 실행해서 처음에 얘가 라이선스가 우리가 평가판이기 때문에 라이선스를 입력하라고 나오거든요. 비용을 주고 구매했다면은 얘가 키를 얻으면 돼요. 그러면 키만 넣으면 되는데 우리는 지금 평가판을 사용할 거니까 밑에 걸 선택하시면 돼요. 30일 동안 사용할 수 있다 나오죠. 30일 동안 얘를 사용하시면 되고 실제로는 얘를 쓸 거라고 그랬죠. 자, continue 누르면 예.
그리고 Finish 누르면 처음으로 우리 Workstation Pro예요. Workstation Pro가 실행이 되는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럼 이렇게 Workstation Pro 화면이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위에 30일 동안 쓸 수 있다. 그래서 30일이 지나면 얘가 expire 됐다고 해서 사용을 못한다고 나오는데, 얘는 사용을 못하지만 실제 이제 나중에 쓰겠지만 여기 보면 다른 기능들이 있거든요. 다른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VM에 지금 아직 가상머신을 안 만들어서 이게 안 돼, 활성화가 안 되는데 스냅샷 기능 얘가 사용할 수 있고, Edit의 Virtual Network Editor 얘 두 가지를 쓸 거야. 그 두 가지는 30일이 지난다 하더라도 작동하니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얘를 확인했으면 얘는 이제 우리 닫아 놓을게요. 필요할 때만 잠깐 킬 거니까 닫아 놓고, 실제로 우리가 계속 주로 쓸 것은 얘라 그랬죠? Workstation Player. 그래서 얘를 실행해 볼게요. 더블 클릭. 자, 얘를 실행하면 어때요? Workstation Player 화면이 약간 다르긴 한데 거의 같은 거예요. 그 인터페이스만 약간 다르고 같은 거고요. 여기도 보니까 오른쪽에 30일 후에 expire 된다고 써있긴 한데, 사실 이거 이 Workstation Pro의 라이선스라서 이게 30일 이후에 expire 됐다고 써있어도 관계없어요. 작동 잘 해요. 그러니까 얘는 라이선스 기간 제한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얘를 사용해도 되는 환경은 여러분 개인이 가정에서 쓰는 걸로 제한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라이선스 문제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VMware 사용법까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자, 닫고 숫자 누르고 닫고. 자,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실제로 가상머신을 이제 생성하는 작업부터 진행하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가상머신을 생성할 차례인데요. 가상머신의 겉모습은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가상머신을 생성하고 나면은 이 가상머신의 형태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여요. 그럼 이게 모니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 모니터가 꺼 있는 상태고, 여기서 Edit Virtual Machine Setting을 클릭하면 이 가상머신의 내부가 보입니다. 대략 보면은 메모리, CPU, 하드디스크, CD, 네트워크카드 이런 것들이 쭉 보이거든요. 바로 실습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이번 실습은 우리 수업에서 전체 사용할 가상머신 4대를 생성하는 실습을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이 가상머신을 만들었다고 당연히 운영체제가 깔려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럼 이 가상머신 4대를 생성하는 개념은 컴퓨터 4대를 구매한다. 이거랑 굉장히 비슷한 개념이에요. 당연히 컴퓨터 4대를 구매하면 좋겠죠. 근데 비용 측면이나 또는 뭐 공간 측면이 우리가 안 되기 때문에 컴퓨터 4대를 사는 것과 굉장히 비슷한 개념으로 가상머신 4대를 생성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자, 가상머신은 서버, 서버 B, 클라이언트, Win 클라이언트 이 4대를 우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나하나에 대한 실제적인 내용과 사용은 우리가 앞으로 수업에서 계속 할 거고요. 지금은 컴퓨터 4대를 일단 구매한다. 이 정도 개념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38쪽에 있는 이 표를 보고 이 가상머신의 내부거든요. 내부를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이 표를 보면서 같이 실습을 진행하죠. 가상머신의 실체는 바로 폴더이기 때문에요. 우리 이 가상머신 4대를 지금 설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폴더를 먼저 만들게요. 자, 폴더 준비해서요. 우리 C 밑에 만들까요? 네, 컴퓨터 C 밑에 새 폴더를 만들게요. 새 폴더를 우리가 새로 만들기 폴더에서 Rocky 9 할게요. Rocky 9. 우리 Rocky Linux를 쓰니까 Rocky 9 하고 이 안에 또 우리 서버 가상머신 만들게요. 폴더 서버, 그리고 새 만들기 폴더 서버 B, 그리고 세 번째 폴더 클라이언트, 마지막 Win 클라이언트. 이렇게 폴더 이름을 4개로 지어줬어요. 이게 지금 서버, 서버 B, 클라이언트, Win 클라이언트 이 4대를 설치할 폴더를 준비해놨고, 자, 이 폴더에 우리가 가상머신을 지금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부터 먼저 만들도록 할까요? 자, 워크스테이션 앞으로 플레이어 실행한다 했죠? 플레이어 실행해서 볼게요. 앞으로 부를 때 얘를 그냥 Workstation Pro, 얘는 그냥 플레이어 이렇게 자주 부를게요. 자, 워크스테이션 플레이어 이제 실행되면, 자, 여기서 우리 현재 왼쪽에 가상머신들이 쌓여 있는데 한 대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새로운 가상머신을 만들도록 할까요? 자, 이번 create 누르면은 새로운 가상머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create 누를게요. 누르고, 자, 처음에 우리가 나중에 설치할 거거든요. 일단 가상머신을 만들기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째 거 선택하세요. 세 번째 거 선택해서 다음 누르고 우리 리눅스 까는 거죠. 리눅스 하면은 우리가 Rocky Linux인데 다음 2장에서 설명할 텐데 Rocky Linux는 Red Hat Linux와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Red Hat Enterprise Linux 9을 쓰시면 돼요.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 RHEL이라고 부르는 Red Hat Enterprise Linux 9, 당연히 64비트죠. 이렇게 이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VMware Workstation 또는 Workstation Player 17 버전부터는 얘가 있는데요. 16 그 앞에 버전은 얘가 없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8을 선택해도 관계없어요. 이거 하셔도 9이 잘 깔려요. 그러니까 선택은 뭐 관계없습니다. 비유하자면은 제가 Windows 11용 컴퓨터를 사고 싶은데 Windows 10용 컴퓨터에 안 깔리나요? 잘 깔려요. 그래서 그 문제 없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는 9 있으니까 VMware Red Hat Enterprise Linux 9 얘를 선택을 하고 다음 누를게요. 자, 그리고 이제 폴더를 우리 아까 그 폴더 서버 폴더 선택해 주세요. 지금 서버 가상머신이니까 browse 눌러서 아까 만든 C 밑에 내 컴퓨터죠. 내 PC에 C 밑에 Rocky 9의 서버 이 폴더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
됐죠? 그리고 가상머신 이름도 서버라고 써야 돼요. 서버 똑같이 이름을 주세요. 서버라고 주고 됐죠? 다음. 자, 디스크인데 여기 지금 20기가로 나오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80기가 또는 100기가 이렇게 달아야 되거든요. 그냥 넘어가세요. 왜냐면 지금 얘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장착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얘는 좀 이따 이거 지울 거거든요. 뺄 거거든요. 이 하드는. 그러니까 그냥 두고 다음 누를게요. 다음. 벌써 다 끝났나 봐요. 일단 피니시 누를게요. 피니시 누르면 자, 어때요? 여기에 홈 밑에 서버하고 가상머신 생겼죠? 이 서버 가상머신을 우리가 쓰면 되는데 이 가상머신 보면은 여기 state가 power off 돼 있죠? 그러니까 이거 모니터라고 보시면 돼요. 모니터가 지금 꺼 있는 상태예요. 컴퓨터를 완벽하게 만들었고 모니터를 꺼 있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디스크, 램, 뭐 네트워크 카드 이런 것들 장비를 보고 싶으면 이제 이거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 Edit Virtual Network Setting 있거든요. 얘를 클릭하시면 자, 이 가상머신의 내부가 열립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는 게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컴퓨터의 케이스를 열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컴퓨터 케이스를 열어서 그 컴퓨터 내부를 지금 살펴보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컴퓨터 내부가 지금 메모리부터 볼까요? 현재 메모리가 2기가로 됐네요. 2기가는 2048MB거든요. 그래서 2048메가로 되어 있고, 우리가 여기 정한 제가 38페이지 보면 여기 설정을 해놨는데 이 서버 가상머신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여기 guest OS도 Red Hat Enterprise 9 됐죠? 설치할 ISO 이건 좀 이따 얘기할게요. ISO 다운로드를 아직 안 받아서 이거 설치할 거 쓸 거고, 가상머신 이름은 서버라고 똑같이 줬죠. 그리고 폴더도 우리 Rocky 9에 서버라고 줬고, 하드 용량을 여기 40, 80기가인데 우리가 아까 20기가짜리 달려있죠. 그래서 20기가짜리 못 써요. 그거 제거해야 돼요. 좀 이따 해볼게요. 그리고 하드 타입 SCSI를 할 거고, 메모리 이거 중요해요. 메모리가 우리가 지금 8기가 기준으로는 여기 보면 여기 2기가하고 나중에 줄이고 이렇게 되는데 우리 8기가 아니라 16기가 기준으로 실습한다 그랬죠. 그래서 8기가라면 요대로 하면 돼요. 그럼 16기가이기 때문에 다 그냥 2기가씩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swap이 원활하게 되고, 만약에 16기가 넘고 32기가다 그러면 얘가 굉장히 많이 쓸 거거든요. 얘가 서버 가상 머신이 서버용으로 해서 얘가 뭐 50% 이상을 얘를 쓸 거예요. 그럼 얘는 용량이 좀 높은 게 swap이 빠르니까 저도 얘가 저는 이 메모리가 충분하거든요, PC에. 그래서 얘는 지금 4기가로 줄게요. 저는 4096이고, 여러분 같은 경우는 램이 16기가다 그러면은 그냥 2048만 주셔도 됩니다. 2기가는 그대로 두시면 돼요. 됐죠? 4096으로 바꿨어요. 자, 프로세서 보면요, CPU 개수인데 이거는 별로 중요한 이슈는 아니에요. 중요한 이슈는 아니고 CPU가 뭐 2개에서 여기 나오면 뭐 32개까지, 이거는 컴퓨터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설정을 해도 되는데 뭐 그냥 둘게요. 2개로 두면 되고, 이게 가상이기 때문에 더 많이 늘린다고 성능이 많이 좋아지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냥 둘게요. 그리고 하드디스크가 NVMe 하드디스크인데 우리는 SCSI 하드 써야 되거든요. 얘는 SCSI 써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얘를 제거해야 돼요. 선택하고 얘를 리무브 하세요. 리무브 하면은 하드가 빠졌어요. 하드디스크를 물리적으로 제거한 상태고, 자, 이제 우리 80기가짜리 SCSI를 장착할게요. 자, add 눌러서 하드디스크 돼 있죠? 다음 우리 SCSI예요. 이 SCSI를 선택해 주세요. SCSI 선택하고 다음 create, 디스크를 새로 만든 거죠. 다음 하고 여기서 이제 80기가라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80기가. 그냥 80 써주시면 돼요. 그럼 80기가짜리 디스크고 얘는 좀 선택해 주세요. 얘를 싱글 파일로 선택해 주세요. 싱글 파일. 이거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이 싱글 파일과 multiple file은 VMware가 관리하는 방식인데요. 어떤 거에도 사실은 관계없어요. 관계없는데 싱글 파일 하면 아까 그 폴더에 이 파일이 한 개로만 생기거든요. 80기가짜리가. 그래서 싱글 파일로 해놓으시면 더 편합니다. 됐죠? 다음. 자, 얘는 실제 디스크의 파일명이에요. 파일명인데 이 파일명을 바꿔도 관계없는데 그냥 둘게요. 서버용으로 그냥 두고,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관리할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자동으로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피니시 누르면 여기 보시면 80기가짜리 SCSI라고 써있죠. SCSI 하드디스크가 새로 장착이 됐어요. 계획대로 됐네요. 그리고 당연히 네트워크 카드는 있어야 되니까 네트워크 카드 클릭하시면 여기 NAT라고 되어 있죠. 기본이 NAT예요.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그리고 USB는 CD, DVD 있어야죠. CD 장치도 있어야 이따가 얘를 통해서 실제 리눅스를 설치를 진행할 수 있거든요. 얘 두시고 나머지 지금 플로피, 뭐 오디오, USB, 프린터 이런 것들은 서버에 있으면 오히려 더 불편하거든요. 귀찮거든요. 그래서 얘는 제거할게요. 여기 USB부터 USB 리무브, 사운드도 리무브, 프린터 리무브 할게요. 디스플레이는 모니터니까 있어야 돼요. 그냥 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장치만 남겨놓고 서버 가상머신을 마무리를 지면 됩니다. 되셨죠? 저랑 똑같이 했고, 저만 램을 4기가로 올렸는데 혹시 램이 PC 램이 32기가 정도 된다. 그러면 4기가 주시면 되고, 16기가다. 그러면 그냥 2기가만 주셔도 관계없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누르시면 이제 서버 가상머신 얘를 완전하게 만들었어요. 앞에 페이지 보시면 이 컴퓨터를 지금 준비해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가상머신도 다 그냥 똑같이 만들면 되겠죠? 요거 보고 만들면 되겠죠? 자, 똑같이 만들게요. 그냥 다시 새로 만들 때는 다시 홈 누르시면 돼요. 홈. 홈 누르고 다시 오른쪽에 create.
그리고 이게 세 번째 돼 있고 다음 빨리 만들게요. 리눅스 그죠? 이것도 돼 있고 다음 얘 이제 폴더가 아까 우리 C 밑에 PC, 아이고, PC C 밑에 Rocky 9에 서버 B죠. 이번엔 B 하고 얘도 똑같이 이름 주세요. 서버 B. 다음 얘도 어차피 제거해야 돼요. 얘 지금 SCSI가 장착이 안 되고 기본이 얘가 NVMe가 장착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제거할 거니까 그냥 둘게요. 어차피 제거할 거니까. 다음 finish 누르고요. 자, 서버 B도 마찬가지로 선택해서 Edit Virtual Machine 열고 얘도 2기가로 둘게요. 혹시 메모리가 8기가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처음에 설치는 2기가가 필요해요. 그래서 둔 다음에 나중에 설치 끝나고 조절하시면 돼요. 지금은 최소 2기가로 두세요. 저도 2기가 둘게요. 그리고 CPU 두고 하드 제거하기로 했죠? 선택하고 remove 그리고 add 하드디스크 다음 SCSI죠. SCSI 다음 이 됐고 다음 얘는 40기가만 해도 충분해요. 40기가하고 얘도 싱글 파일로 해주세요. 싱글 파일로 선택하고 다음 얘도 기본값 finish 됐죠. 그리고 USB 제거, 사운드 제거, 프린트 제거. 그래서 얘도 역시 6개만 남기고 OK. 그래서 얘도 만들었고요. 이제 클라이언트 만들게요. 다시 home create 다음 리눅스 됐죠. 다음 얘도 browse에 PC C Rocky 9 클라이언트 확인하고 얘 이름도 클라이언트 여기 다 해놨어요. 가상머신 이름도 클라이언트로 돼 있고 다음 얘는 40기가 두고요. 얘는 사실은 그냥 두셔도 돼요. 그리고 이 싱글 파일만 할게요. 얘는 제거 안 하고 얘는 NVMe 달렸어도 관계없어요. 그리고 얘네는 나중에 우리가 이 디스크를 관리하는 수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SCSI로 해놔야 되고 얘는 관계없습니다. 디스크 관리하는 수업을 얘는 안 하거든요. 그냥 두고 다음 finish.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오디오 USB 프린터를 장착을 그냥 해놨어요. 플로피, 뭐 플로피는 사실 없는데 지금은 있으면 그냥 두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그냥 두시면 되는데 얘도 사실 좀 귀찮은 메시지 나오거든요. 어차피 우리 이 안에서 음악 듣거나 할 일 없거든요. 그래서 얘도 그냥 일단 제거할게요. 필요할 때 나중에 장착하면 되니까 우리 수업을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얘도 Edit Virtual Machine 해서 그냥 제거해 볼게요. 제거할까요? USB 사운드 프린터 그냥 제거해 버렸어요. 필요하면 추가하면 돼요. 자, 오케이 눌러서 클라이언트도 다 됐고요. 마지막 Win 클라이언트 할게요. Home create 자, 다음 이번엔 Windows 깔 거네요. 그래서 얘는 Windows 10을 깔 거거든요. Windows 10 x64 됐네요. 64비트용 이거 깔 거거든요. 다음 얘도 역시 폴더를 C 드라이브 밑에 Rocky 9에 직접 써줘도 돼요. 아까 WinClient였죠. WinClient 하고 요 이름도 WinCLIEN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다음 얘도 싱글 파일하고 그냥 60기가 둘게요. 기본 값으로. 다음 Finish하고 얘도 나머지 좀 없앨게요. Edit Virtual Machine, USB 제거, 사운드 제거, 프린터 제거 이렇게 제거했죠? 오케이 됐죠? 이렇게 해서 우리 가상머신 4대 생성을 완성을 했고, 요 그림대로 제가 요 표대로 제가 했고, 요 표에는 38페이지 있어요. 있고 우리 아까 8페이지에 있는 이거 38페이지 맞죠? 38페이지 있는 표고, 8페이지에서 처음에 소개한 그림 서버, 서버 B, 클라이언트, WinClient 이 4개의 가상머신을 준비를 한 거예요. 제가 비유하면은 여러분이 전산실 건물을 또는 한 개의 전산실의 방을 준비해서 VMware를 깔면은 가상의 라우터는 준비됐죠? 여기에 컴퓨터 4대를 서버용 3대를 구매해서 여기다 준비해놨고, 리눅스용이죠. 준비해놨고 윈도우용 컴퓨터까지 구매해서 4대의 컴퓨터를 책상 위에 올려놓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자체가 전산실에 컴퓨터 4대가 지금 준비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가상머신 생성까지 완성을 했습니다.